네, 안녕하세요. 문규원입니다. 어, 오늘은 월드 히어로즈 투 Z 열투 시리즈죠. 그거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 잠깐만요. 카, 타카라 로고 뜨면 우좌 에이비 에이비 상. 음, command가 어떻게 되냐면요. 우좌 에이비 하 에이비 상입니다. 그러면은 방금 전에 띠깅 했잖아요. 타카라 로고 때. 그러면 뭐가 달라지냐면 여기 우측 하단에 이 제우스라는 끝판왕이 추가됩니다. 근데 저는 안 할 거예요. 얘 할 줄도 모르고 저는 늘 얘만 했습니다. 드래곤. 어, 뭐지 이게? 음, 이런 게 뜨네요. 처음 보는데? 이거 일 회차 때는 이런 거 안 떴었던 것 같은데. 어택으로 갑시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고 하니. 제가 이 게임 좋아하는 이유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그 인터미션 데모들이 꽤 신경을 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물론 원작에도 있는 부분이지만 이걸 이렇게 잘 옮겨놨다는 게 되게 좀 성의 있어 보였습니다, 게임이. 그리고 원래 GBBOY 말고 저기 정품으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 지비 포켓이 있는데 가져온 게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비보이로 합니다. 어, 뭐야, 죽어버렸어? 왜 죽... 아, 이거 공격력에 몰빵해놔서 체력이 작은가 봐요. 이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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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지? 어? 헐. 자, 얘는 드래곤킥, 요거 용화각, 요것만으로도 게임을 깰 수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일단 딱 보면 이소룡 느낌 나시죠? 뭘 모티브로 만들었는지. 자, 다음. 오, 오, 뭐야. 이렇게 아까 그냥 노멀로 할 걸 그랬어요. 지금 체력이 너무 많이 식다는 것 같은데? 자, 백열권. 그리고 옆차기. 어, 그냥 드래곤킥으로 끝냅시다. 오, 오. 이게 지금 지비보이가 십자키가 문제예요. 이게 command 입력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용화각이 command가 하, 상, 발인데 하, 상하고 상을 누른 채로 발을 눌러도 원래 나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상을 약간 뗀 차이로 나가, 눌러야지 나가는 것 같아요. 그 중복으로 오른쪽 왼쪽 중복으로 같이 눌렀을 때 그 입력을 안 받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그 비연참이나 somersault kick 계열 있죠. 앉았다가 모아서 발, 이것도 잘 안 나가요. 네, 이렇게 상을 띄었다가 발을 눌러야지 나갑니다. 그런 문제가 좀 있어요. 자, 이 옆차기 이것도 되게 네, 쾌감이 있는 기술입니다. 막, 막타 치면은, 막타를 치면은 막타가 상대를 저 벽 쪽까지 날려버리는데 그게 좀 쾌감이 있습니다. 그건 킹오파 시리즈에서도, 열두 킹오파 시리즈에서도 없는 거기 때문에. 아, 쟤, 쟤 자꾸 저거 하네. 그냥 dragon kick. 오, 뭐야. 오, 빰 클린치 knee kick이다. 자, 용화각으로 그냥 평범하게 마무리. 사실 어릴 때는요, 그냥 용화각만 썼어요. 나 다른 기술은 그냥 재미로 쓰는 거고, 이기고 싶으면 용화각만 계속 씁니다. 마치 철권에서 붕권 쓰듯이 용화각만 대충. 우와. 어, 뭐야, 이거 그냥 쓸 수 있다고? 이거 저거 초필살기인데? 어? 잠깐만, 잠깐만요. 저도 초필살기 쓰고 싶은데. 근데 이게 십자키가 문제라서. 아, 안 나갑니다. 백열권 용화각. 자, 이 옆차기는, 어, 어, 뭐야, 얘 막 쓰네? 저, 저런 거 막 쓰면 안 되는데? 어, 왜 막 써? 아, 이게 초, 그 뭐냐, 처음에 command 입력하는 거 있잖아요. 타카라 로고 떴을 때 그거를 입력을 하면 이렇게 초필살기가 막 나가는 걸 수도 있겠어요. 왜 그 열두 킹오파도 보면은 select랑 에이비 버튼 그 타카라 로고 떴을 때 연타하면은 그렇게 초필살기 같은 거 그냥 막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약간 손해보는 장사인데? 왜냐면 저는 십자키가, 어! 십자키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기술이 안 나가기 때문에. 너도 써보자. 아, 안 나가네. 얘가 기술이 또 뭐가 있냐면 이런 이상한 기술이 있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다리를 찢으면서 올라갔다가 대각선으로 떨어지는 기술. 그리고 또, 어! 요코는 기술이 너무 데미지가 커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징기즈칸. 오, 뭐야 이거. 어스퀘이크 같은 느낌이에요. 덩치가 큰데 막 굴러다니니까. 그리고 대, 어! 그 지금 제가 쓰는 드래곤이란 캐릭터가 대공기가 있는데 이거거든요. 저 <laughs> 누워가지고 아, 뭐야, 대공 성능 안 좋아. 아, 좋습니다. 저게 그 성능이 되게 극단적인 대공기인데 그 누워가지고 발로 따다다다다 찰 때는요, 앞에 있는 상대 바로 앞에 있어도 붙어 있어도 안 맞습니다. 막타만 맞아요. 막타는, 어, 막타는 이건데 막타는 맞아요. 근데 요거는 서 있는 상대한테 안 맞습니다. 대공, 대공기예요. 그냥 철저히. 근데 성능이 그래서 좀 약간 대공을 보고 치, 보고 쳐야만 되는 기술인데, 어, 졌네. 보고 쳐야만 되는 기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노리고 써서 맞췄을 때 쾌감이 좀 좋은 기술이에요. 아, 이거 참 원래 이렇게 continue 뜨는, 여기서 continue 뜨는 실력은 아닌데 노멀로 갑시다. 아, 이건 뭔지 모르겠네. 노멀 이런 게 왜 뜨지? 타카라 로고를 안 했을 때는 저런 게 안 떴었는데. 오, 안 돼! 뻘짓이에요, 뻘짓. 대공을 노리고 쓰지 않으면. 네, 대공 맞았을 때 바바바바바박 하는 그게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휴대기 게임인데도 타격감이 훌륭해요. 백열권 가뎀사. 오, 안돼. 오, 뭐야, 죽었어? 방금 데미지 보셨나요? <laughs> 참네. 잡기 캐릭터라서 이런 이점을 준 건지. 다시 징기스칸 백열권 비족도 비족도, 아, 용화각 비족도 가뎀사. 오, 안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자, 가뎀사. 네, 이렇게 멀리 벽까지 처박히죠. 좀 멋있습니다. 오, 오, 안돼. 용화각. 오, 안 나가. 아, 초필살기 쓸 수 있어, 있으면 좋겠는데. 아, 안 나가네 진짜. 큰일 났다. 얘 지면 또 continue인데. 이거 클리어 하는 거, 아이, 클리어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다. 영상 여기서 접겠습니다. 이게 초필살기가 뭐냐면은 대각선 앞, 아래, 위 하면서 에이비인데, 어, 용화각을 짧게 날린 다음에, 어, 뭘, 뭐라 해야 되지? 짧게 날린 다음에 저걸 합니다. 그러니까 그 켄수 용악쇠 같은 기술을 쓰는데 그 대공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술 성능이 거의 그겁니다. 신용천무각 그 켄수 초필살기 있잖아요. 그것처럼 나가는 기술인데, 아, 못 썼네. 지금 타카라 로고에서 입력 안 하고 들어가면 어, 뭐야? 재부팅을 안 해서 지금 얘 그대로 살아있네. 뭐 아무튼 그렇군요. 음, 이걸 왜 나눠놨는지 이해가 잘 안 가네. 스피드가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스피드는 눈으로 확인이 될 테니. 오, 뭐지? 약간, 어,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는데? 초필살기 맞고 지금 반 넘게 달았죠. 오, 아파. 죽었네요. 뭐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